예, 다시 나왔습니다. 일광산, 백운산 트레킹 숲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대화의 장소라. 이야기를 통한 치유. 두화지점 이 점 칠 킬로미터, 바람누리길 일 점 일 킬로미터. 아, 그 뭐 아까 얘기 좀 이어서 하자면, 아까 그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뒤지게 터진 이제 얘기를 했는데, 이번에 할 얘기는 중학교 삼 학년 때였습니다. 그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는데, 저때 이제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가려면은 연합고사라는 걸 쳤죠. 그게 전국 공통이었습니다. 전국 공통이긴 한데, 그러니까 이백 점 만점으로 이제 치죠. 체력장 이십 점 하고. 어, 이, 이백 점 만점인데 이제 전국이 동일한 시험지로 이제 시험을 보죠. 근데 이제 지역마다 이제 커트라인이 다 달랐습니다. 근데 그 당시, 그러니까, 어, 내가 시험 봤을 때가 팔십육 년이니까, 그때만 해도 이제 그 마산연합이 제일 커트라인이 높았습니다. 뭐 그만큼 그 당시에만 해도 마산이 잘 나갔다는 얘기를 하고 하는 얘기죠. 뭐 다 지나간 얘기고 뭐 한 거긴 하지만, 아무튼 그 우리보다 한 해 선배들, 그러니까 이제 팔십오 년도에 이제 연합 시험을 봤던, 그러니까 그 일 년 선배들 그 시험을 봤는데 참 기가 막히게도 이, 아까 이백 점 만점이라고 했지 않습니까? 그때 마산연합 커트라인이 몇 점이었냐 하면 <laughs> 백칠십구 점이었어요. 이백 점 만점. 그러니까 백 점으로 환산하면 팔십구 점 오 점. 어, 그 점수가 나오니까 이제 난리가 났죠, 이제. 아, 그리고 제가 중학교는 마산중학교 나왔습니다. 어, 그래. 이제 난리가 났죠. 야, 씨, 뭐야, 이거. 제가 제 기억에 아마 그 모현정. 아, 이거. 아, 여기 보니까 지금 중간 인증대가 있네요.
음흠. 이렇게 해놓으면 이 뭐 구 다시 중간 여기가 모연정, 어머니를 연모한다는 의미인가? 사-, 어머니를 사모한다는 의미인가? 모연정 아니네, 자연을 사랑한다는 말. 어. 그래, 아무튼 얘기를 계속 이어가자면 그 백칠십구 점, 이백 점 만점에 백칠십구 점이 커트라인으로 나오니까 그냥 난리가 났죠. 그러니까 이제 그때 선생님들이 계속 했던 말이 뭐냐, 니들은 새끼들아 백팔십 점 못 넘으면 고등학교 못 간다고 그 그렇게 협박을 했었습니다. 어, 그러면서 이제 뭐 요즘 이런 얘기하면 무시 뭐 차별이니 그런 얘기를 하지만은 아니, 아니, 하여튼, 하여튼 아무튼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서 뭐 이제 부연 설, 부연해서 뭐라고 하냐면은 그 당시에는 이제 뭐 창원연합은 뭐 솔직히 그 당시에는 그냥 학교에서 그냥 공부 안 하고 그냥 나쁜 짓 하던 애들 괴롭히는 그 뭐 이런 애들이 가던 데가 창원연합이었습니다. 뭐 그 당시에 무슨 경일고등학교, 청강고등학교, 뭐 또 뭐, 뭐 그런 고등학교들이 있었는데, 물론 지금은 전세가 확 바뀌었죠. 아무튼 그래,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그런 수준이었죠. 그래, 뭐 창원도 못 갈 수도 있다, 막 그런 식으로 이제 뭐 협박을 했죠, 선생들이. 그러니 뭐 삼 학년 올라가고, 올라가면서부터 이제 그 뭐 물론 저는 그, 어, 우리 학교는 그 전부터 이제 무슨 야간 자습이라든지 또 저기 뭐 일요일도 나오고 뭐 그렇게 했었어요. 다 그렇게 했던 건 아닌데. 그러니까 이제 어 뭐 삼 학년 들어서면서부터 뭐 논다는 거는 이제 아예 꿈도 못 꿨죠. 토요일도 뭐 저녁 여섯 시까지 공부를 하고 가-, 갔어야 됐으니까.
그래, 뭐 요즘에야 워낙 인터넷도 발달하고 막 해가지고 뭐, 뭐 야동이나 이런 거 구하려면 천지에 깔려 널려 있지 않습니까? 근데 그 당시에 이제 <laughs> 뭐 야동을 보려고 하면 그것도 큰 맘 먹고 어디 좀 뭔가 해야 되는 상황이었고, 아니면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뭐 그 껍데기 없는 만화책들 많이 돌아다녔죠. 그 누가 그, 그랬는지는 몰라도 참 하여튼 그러니까 이제 그 어릴 때 이제 그 막 그런 거 돌려가면서 그 누가 또 어떻게 그런 걸 구해와요. 그래가지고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골라서 이제 뭐 돌려가면서 보는데, 그 보는 것도 이제 마, 마땅치 않죠. 뭐 예를 들어서 혼자 살면은 뭐 혼자 사니까 얼마든지 본다지만, 그게 그, 그 부모님하고 다 같이 이제 형들도 있고 누나도 있고 하니까 그냥 이제 막 그냥 이제 꼬불 쳐가지고 한, 아침에 이제 화장실 가가지고 화장실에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좀 본다든지 <laughs> 그렇게 했는데, 그, 그러니까 이제 이걸 이제 선생한테 들킨 거죠. 그 들켜가지고 그러면 당연히 이제 뺏기고 이제 뭐 이 갖고 온 놈부터 뭐 돌려본 놈들 다 나와 뭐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 근데 참 뭐 까짓 그 뭐 본 놈들 다 나와 할 때 어 그냥 쌩 까고 안 나갈 수, 안 나갈 수도 있었는데, 어 하여튼 그래 뭐 그렇게 못했죠. 근데 그, 그게 이제 어 제 기억에 팔십육 년도가 그 아시안 게임, 팔십육 아시안 게임 있었던 해죠. 어, 제 기억에 아마 그 팔십육 아시안 게임 개막일, 개막일이었던 걸로 기억해요. 개막일. 그 토요일이었는데, 그 이제 뭐 정기 수업 네 시간 끝나고 뭐 그 자습 시간, 자습을 하고 있는데 선생님이 몽둥이를 야구바, 야구바타만한 걸 들고 이제 씩씩거리면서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. 그 껍데기 너무 만화책 들고 와. 이 새끼들 이거, 이거 본 새끼들 다 나왔더라고. <laughs> 그래. 그래, 또 그, 그러니까 그냥 안, 안 봤다고 그냥 쌩 까도 되는데, 아이씨, 그, 그 이제 일어나가지고 이제 밖으로 나갔죠. 그 복도에서 엎드려 뻗쳐 시켜놓고, 아, 그 빠따로, 어우, 제기를. 그때 아마 엉덩이를 맞았던 걸로 기억하는데, 아, 그때도 참 오질나게 맞았습니다.
참 지금 생각하면 그 뭐 지금이야 뭐 보려고 하면 뭐 인터넷 어둠의 경로를 통해서 뭐 야동이든 뭐 <laughs> 얼마든지 구할 수가 있는데, 아무튼 그때 참 그런 거 한번 보려고 얼마나 그 저기 어디 보자. 돌샘체육공원 삼백 미터 갈맷길, 갈맷길, 바람누리길 백두사. 요리 가면 바람누리길 백두사고, 여 갈맷길은 요 밑으로 내려갑니다. 참 그때 그 어린 어릴 때 혈기왕성하고 할 때 뭐 그리 궁금증이 많았는지 그렇게 그래 저기 뭡니까, 그때쯤에 아마 나온 영화일 텐데 그 나인 하프 위크라고 주연이 그 미키루크하고 킴 베이싱어 주연이었죠. 아마 킴 베이싱어가 그 당시에 아마 서른을 갓 넘긴 정도 나이였을 겁니다. 아주 젊을 때였을 겁니다. 그, 그러니까 그게 이제 어차피 그 개봉관에서는 못 보죠. 이제 어리니까. <laughs> 근데 이제 뭐 이번 동시상영 그 당시에 마산에 집 조금 위에 그 뭡니까 그 북마산 파출소 있는 그쪽에 태양극장이라고 있었거든요. 이번 동시상영 하는데 거기서 이제 개봉관에서 이제 내려오고 한, 한두 달 지나면 이제 이번 동시상영으로 넘어가죠. 그때 기억에 오백 원인가 했을 겁니다. 오백 원. 두 편 보는데 오백 원. 그래. 아따, 그 어린 나, 어린, 어릴 때 그, 그걸 아마, 그게 팔십육 년 영화인가 그러니까, 제가 본 거는 팔십칠 년에 봤나? 고등학교 일 학년 때? 뭐 하여튼, 아, 그때 그, 보고 충격을 받았어, 충격을. 어린 마음에. 야, 참. 아무튼, 그 어릴 때 받은 충격. 그래서, 그래서 나인 하프 위크는 잊혀지지가 않습니다. 아, 그, 김 베이싱어 누나 잘 살고 있는지 모르겠네. 아, 아무튼, 아, 그래. 그렇게 뒤지게, 그, 저기, 이제, 아시안게임 개막하던 날, 뒤지게 맞고, 그래서 제가, 뭐, 하여튼 선생들이 이제 막 쥐잡듯이 잡으니까 너희들 빨리 그 공, 그 백팔십 점 못 넘으면 그 저기 마산연합 갈 생각하지 말고 창, 창원 저기 쓰레기 같은 데나 가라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, 하고, 그 어쨌든 시간이 지나서 이제 십이월 초? 십이월 아마 한 십 일쯤 시험을 봤을 거예요. 그래 시험을 봤죠. 시험을 봤는데 이 채점을 하니까 저는 백팔십팔 점을 받았고, 어, 저기 뭐야. 그런데 이제 그때 수학이 좀 어려웠어요. 수학이 좀 어려워가지고 수학에서 점수가 확 깎이는 바람에 커트라인이 백육십삼까지 낮아져 버렸어요. 이 밑에 뭐지? 그 커트라인이 갑자기 백칠십구에서 백육십삼으로 훅 떨어져 버렸죠. 그 뭐 어쨌든 저는 백팔십팔 점을 받고, 아마 그때 시험을 보고 뺑뺑이를 돌, 돌렸을 겁니다. 아마 뺑뺑이를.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. 그래서 저는 이제 마산중앙고등학교 배정받아가지고 중앙고등학교 입학을 했죠. 근데 그 중앙고등학교 학교는 뭐 오래 안 됐습니다. 그 제가 십삼 기니까, 졸업 십삼 기 졸업이니까. 그리고 좀 제가 나온 그 마산중앙고등학교 특이한 게 최초로, 그러니까 어 칠십이 년? 아니, 아니, 어 칠십이 년도에 개교를 했나? 아무튼 제가 십삼 기니까 뭐 그래 하여튼 최초로 등록을 하기로는 마산중앙 여자고등학교였어요. 그 여고로 등록을 해가지고 최초로, 최초 일 기는 여학생을 받았거든요. 그런데 바로 남자 고등학교로 변경을 하면서 일 기로 졸업하, 아, 저기, 저기, 입학한 누나들은 아예 족보가 사라져 버렸죠. <laughs> 아, 하여튼 그런 사연이 있는 학교입니다. 그리고 그 저기 배우 중에도 선배가 한 명 있는데, 그 뭐 크게 유명하진 않고 그, 아, 조금 악역으로 자주 나오는데 그 이름이, 얼굴은 기억이 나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. 아마 그 정확하게 하여튼 있고, 또 그 외에 이제 뭐 찾으려면 뭐 좀 있긴 있을 텐데, 그래도 얘기하면 다 알만한 이 거의 그런, 물론 제 기준입니다만 제 기준으로 개잡나무 새끼들이 많아요, 선배 중에. 아무튼 그렇게 이제 고등학교를 갔는데, 아유 뭐 고등학교 때부터 거의 공부를 안 했죠. 공부 안 하고 그냥 그렇다고 뭐 아예 뭐 놀러 다니고 그런 것도 아니었고, 좀 어중간하게 그냥 공부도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그냥 대충 뭐 그렇게 다녔던 걸로 기억해요. 중학교 때는 참 그래도 좀 열심히 하고 했는데, 제가 그 당시 마중 다니면서 전교 십 등 안에도 한, 한두 번 들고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, 뭐 하여튼 그렇다고요. 뭐 혹시 이거 물 마셔도 됩니까? 아, 안 됩니까? 처음 만났는데 마시, 마시면 안 된다고 합니다. 그래 대충 딱 보기에도 좀, 어, 음용수 불가라고 되어 있네요. 예? 아, 근데 음용수 불가라고 적혀 있네요. 예, 적혀 있네요. 이 기장군청 삼 점 칠 킬로미터 남았네요. 많이 내려왔네요. 기껏 그래 저기 물, 물을 딱 봤는데, 잠깐만, 뭐 마시지는 못하더라도 좀 얼굴이라도 좀 씻고 가야죠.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겠습니다. 세수 좀 하고 가, 가도록 하겠습니다.